최근 인천공항과 관련해 논란이 뜨겁습니다. 정부 여당은 물론 야당 측도 통일된 의견이 나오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쪽에선 민영화라고 하고 다른 쪽에선 공항 지분 매각이라고 합니다. 인천공항을 놓고 벌어지는 논란의 핵심이 무엇인지 이현준 기자가 집중 취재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민영화의 근거가 되는 법률은 1997년 처음 제정됐습니다. 당시 국민의 정부가 외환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공공기관을 매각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이 법률에 따라 정부는 인천공항의 지분 100%를 매각할 수 있습니다. 지난 국민의 정부와 참여정부에 이어 현 정부까지 세 차례에 걸쳐 인천공항의 민영화가 시도됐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반대 여론도 강했고 인천공항의 재무구조가 취약해 실제 매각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인천공항을 민영화할 수 있도록 돼 있는 법률을 고치고 일부 지분 매각을 통해 재원을 마련하자는 게 한나라당 박상은 의원의 주장입니다.
나도 민영화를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미 법으로 민영화가 돼 있는 거예요. 이미 현행법은 민영화 수 있게 돼 있다 이게. 그 법을 갖다가 개정을 막으려고 개정하려니까 정부가 그걸 반대하지 않습니까?
박상은 의원은 정부가 인천공항 지분의 51%를 가져 공기업 체제를 유지하고 나머지 49%를 매각하자는 겁니다. 또 49% 중 외국인이 취득할 수 있는 주식의 총량은 30%, 특정 기업이나 개인이 소유 한도는 5%로 제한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야당과 시민단체 입장은 전혀 다릅니다. 외국인 보유 한도를 30%로 제한한다고 해도 외국인들의 경영 간섭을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지분의 3% 이상만 가지게 되면 경영에 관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익에 민감한 외국인이 경영에 관여하게 되면 공항 이용료가 크게 높아져 장기적으로 공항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지분을 매각하더라도 아직은 시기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지금 인천공항은 2017년이 돼야 완성이 됩니다. 그 이후에 이거 공항을 매각을 해야 매각을 하더라도 그 이후에야 제값을 받는 것이지, 지금 그림 그리다가 중간쯤에 그림값을 받으려면 그림값 제값 받겠습니까? 헐값 매각이 되는 거죠.
인천공항을 둘러싸고 여야 간 큰 입장차를 보이고 있지만 인천공항이 공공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데는 이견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야 정치권은 인천공항을 놓고 정쟁의 관점에서 자신들의 입장만 내세우고 있습니다. 정부와 여야 정치권이 이전의 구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결론 없는 정쟁만 이어갈지 아니면 국익을 위한 최선책을 도출해낼지에 대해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경인방송 이현준입니다.